보였어요? 보셨냐고요? 저의 이 아주 날카로운 킬각, 그 킬각을 피하는 실력 보셨냐고요? <laughs> 보셨냐고요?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삼승 이 패? 아니지. 뉴비 봐줬으니까. 님 오시기 전에 제가 첫 판에서 뉴비 봐줬거든요. 다 이겼는데 얘가 인사를 세 번 박더라고. 그래가지고 내가 져줬지 그냥. 아니, 칼 들고 협박하더라고 비쇼비가. 어, 뉴비 비쇼비가 나를 칼 들고 협박하더라고.
私はいつでもバッチグーよ。
에일라의 그 기도 두 장 깔고 에일라의 기도 효과도 제대로 보지 못하는 그런 이제 자코가 나를 협박하니까 어쩔 수 없었지.
喝采共感 獅子 ル
네, 그랬었지, 그랬었지. 그, 그때는 그랬지. 어. 예, 하지만 나는 굉장히 인자한 사람이기 때문에 유튜브 시청자들을 보고 있는 상황에서 나는 이제 봐줄 수밖에 없었지. 이해해주세요. 예, 제가 요런 사람입니다. 마음이 약하고 여리고 뭐 그런 사람이에요. 하, 이해해주셔야죠. 아시겠어요? 이거 지금 빼박이라고? 뭔 소리야? 요거는 질 수가 없어요. 제가 이기는 거기 때문에. 이런 씨. 아, 뭔 소리예요? 저 A조 최종 무조건 가거든요. 무조건 가는 사람이거든요. 제가 A조 최종을 놓친 적은 이 게임 존망했을 때 제가 놓, 놓쳤던 거 그거 한 번밖에 없거든요. 예? 저는 굉장히 굉장한 사람이라서, 예? 그 정도는
闇が命ずる。
嘘もう。
예? 눈 감고도 갈 수 있는 사람이에요.
あなたは私の力を。
아, 그거, 그거 제가 설계한 거라니까요. 아니, 설계를 했어요. 이런 씨. 설계한 거예요. 아니, 유리아스 발려있는 걸 알고 있었다니까. 그리고 나서 음, 딱딱딱딱딱, 음, 딱딱딱딱딱 오 데미지에다가 쓱싹, 어?
せない。
칠 데미지에, 에?
闇夜の宴に血潮は踊る。
구 데미지 쓱싹, 어? 알고 있었지. 아, 그걸 누가 몰랐겠냐고. 안고쿠노 야쿠조 이마쿠스 하타세르
の役所。
生意気だな。
飛ばすわよ。
달려!
契約し、むせ返る闇。
嘘。
야미. 그리고 초음파까지. 이것이 이츠미 나의 치카라. 치카라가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저는 치카라의 뜻을 알고 있죠. 힘이란 소리예요. 아실라나 몰라. 이번에 알려드렸으니까 조금 아셨으면 좋겠네요. 근데 이게 뭐죠? 야, 파주 주냐?
キラ、くるくる。
안 물어봤다.
客は不要。
음.
くるくる。
안 물어보셨다.
当たら
어, 제가 조금 예술적인 그런 설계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실 거라 봅니다.
素敵に逝去くださいな。
闇が命ずる。
嘘。
싹싹.
幸せ よ届け。
네, 진포는 아껴야죠.
リンゴ。もっとお高く。
이제 제가 이 라우라를 통해서 이 녀석을 갈기갈기 찢어 발길 거기 때문에 이해해 주십사. 네, 감사함에 예. 저의 이 쇼타임 잘 봐주셨으면 싶습니다. 폐 안 태우지? 절대 안 태우지. 얘를 진화해? 그럴 일은 없지. 음. 흠. 그것이 원래 나의 힘. 안 터짐, 안 터짐, 안 터짐. 아, 터지네요.
幸せになるんだよ。
안 터짐, 안 터짐, 안 터짐. 칠흑의 계약. 안, 아!
引き裂けば叩かれないです。
내 턴의 시작인가요? 이런 씨.
誰もが踊る。
아, 뭔 소리예요? 저는 뭔 소리예요? 내가 왜 쇼타예요, 씨발. <gasps> 뭐, 모쿠오. 오, 알아서 그래!
死なせ終わり。永遠に。
야, 진화.
ついてこられるかしら。
もう僕を終わらせてくれ。
오와라세테쿠레!
憎悪しろ。
쓱! 보였어요? 쓱. 사승 일패 뭐 무난하게 가져갑니다. 니가 깐 화원 맛있게 먹어줄게. 예. 여기에서 니가 조금 할 수 있겠어? 본인 출격이요? 무슨 개소리죠?
楽しい匂いがいっぱいです。
예, 그런 개소리는 좀 또 처음 듣네.
えい。もう。
아야, 이 명치에 닿는다고 이게? 하지만 끝없는 고통 속에 사는 자, 우리 셰붕이를 막을 순 없죠.
灰では済ませな い。
예, 지금 급해서 진포 쓰고 있죠?
愉快のために走ります。
뭐 끝없는 고통 속에서 사는 자니까 셰붕이 아니면 뭐겠어. 나는 아님. 나는 자유를 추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셰붕이는 아니고.
これが終わり。
그치 그치 내가 알겠지. 흠. 예, 상당한 실력의 소유자였습니다. It's me.
も う気分はアゲアゲよ。
뉴비도 봐주는 이런 거의 뭐 유니세프. 선량한 사람. 예, 선량한 사람. 제가 시민이죠. 선량한 시민이죠. 삼승 이패, 그니까 삼승 이패 중에서 한, 그니까 일 패는 뉴비를 봐준 거지. 그래서 내가 사승 일 패를 포기한 거다. 웅캐님 어서오세요. 아, 뭔 소리예요? 아니, 잘 들어보라니까. 이게 결과가 삼승인 거지. 뉴비를 봐줬다니까. 내가 뉴비를 봐줘서 씨. 개새끼들. 뉴비를 봐줘서 그렇게 된 거라니까. 에이펙스는 못한다고? 에, 내가 에이펙스를 가장 잘해. 내가 이 섀도우버스보다 지금 에이펙스를 훨씬 잘해. 이런 씨. 개빡치네.
포인트 먹튀요? 아니, 어제 아니죠. 그저께죠. <laughs> 그저께죠. 자, 파주주, 정규요즈미, 그랑프리맨 오른쪽 덱 전부 제가 했거든요. 어, 천혜의 꽃 획득 기념 파주주 한번 저거 했었고요. 그쵸?
今、私に見とれました。私は価値ある花だ。
방금 전에 네크로맨스 했으니까 이번에는 이런 씹 저걸 쓰네. 이케이스토님 그거 말이 되나요? 저 네크 했었다니까요. 아이 그 포인트 이런 씹.
舞 台の明かりは眩しすぎる。
<gasps> 네크 하겠습니다. 네크 할 거고요. 아, 굉장히 맛있네요. 예, 상당히 깔끔한 맛이네요. 오우야, 오우야. 카오틱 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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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가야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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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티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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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추 요거 가져가야지. 고추 야추 가자. 그치 그치 그치. 방랑하는 도굴꾼 가져가야지. 레이더 다시 한번 나와줬으니까 가져가야지. 링곤의 죽부명? 잠깐만. 죽부명을 쓸 수가 있나 이게? 못 쓰지 않나? 장송을 해야 되잖아. 그럼 뿌띠 고브 고스트 바케루스가 맞지 않나? 해골짐승 에이미. <gasps> 야! 왔다. 그 카드가 왔다. 드디어 나에게도 왔다. 왔다. 어. 어. 쉣. 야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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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패 잡히건 말건 상관없어. 그냥 가버리는 거야. 주탄. 긴세츠 주탄. 명계신 하데스. 가자. 포인트 먹튀. 자, 그럼 친선 먼저 할까? 운케 들어와. 투픽 오일사 투픽으로 하자. D가 아니죠. 덱이죠. 사구팔칠팔. 사구팔칠팔로 들어와라. 너를 죽여주지. 저의 이 아름다운 얼굴, 그 이면에 가려진 엄청난 실력, 그것이 이치미. 이게 제 사진이죠. 이게 저예요. 상당히 귀엽죠. 기다리라고? 그럼 대가리 좀 바꾸고 올까? 나의 이 대가리로는 상대방을 봐주기 때문에 그럴 수 없고, 요 대가리를 써야지. 요 대가리. 요거 요거 상점인가? 상점에서 상점 대가리 중에 그게 있거든.
어... 요 대가리! 요 대가리! 요 대가리 굉장히 이쁘거든. 가자. 요 머가리면은 뭐든지 다 깨 죽여버릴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 얼마나 귀여워요. 이 겨드랑이가 보이세요? 멋지지 않나요? 느끼실 수 있겠냐고요. 이 템포 따라올 수 있겠어요? 절대 안 되죠. 닉 뭔 뜻이냐고? 아이사츠스르 인사하는 뜻임. 안녕하세요, 인사하는입니다. 좋아, 드래곤 한번 해보자.
今、私に見とれましたね。
<gasps> 코코 무스 마이르. 에, 그 사람 죽은 사람이에요. 누가 그런 거 써요? 요거 루미오르는 병신이고 드래구드가 맞지. 투픽에서 루미오르를 쓴다? 아니죠. 자살골이죠, 자살골 거의 뭐. 왜 가불기에 걸렸어 내가? 봉황소만 쓸까? 아니야, 봉황은 좀 아닌 것 같은데. 에티카의 등화의 장렬. 사타니엘 병신. 아, 그럼 시청자 이기면 시청자 털고 당당한 방장이지. 내가 뭐 뭐 뭐 뭐 뭐. 나 존나 당당함. 수고. 로이가 세 장. 아니, 로이 두 장째네. 아, 난, 난 당당해. 어, 내가 왜 당당하지 않지? 나는 저 빌어먹을 운케를 죽이고 신이 될 것이다. 나는 신이다. 아시겠어요? 저의 그 느낌을 아시겠냐고요. 신어? 날카로운 신어각? 짱세용? 아, 근데 용인 용병이 엄청 세긴 한데 짱세용도 쌍세용이긴 한데 용병으로 가자. 가자. 저 운케라는 빌어먹을 작자를 죽이겠습니다. 죄송하고요. 어, 미리 조금 미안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어, 요런 한심한 녀석, 굉장히 나약한 녀석 없애버리겠습니다.
五色絢爛、万花の鳳恋つなぐため 僕は来た。
저의 이 뒷면이 보이세요? 농한 뒷면이 보이시냐고요? 링고 보이시냐고요? 저의 이 완벽한 서치 능력. 어이쿠 씨팔. 잠깐만.
恋の始まり。
안녕하세요.
図が高い。
저의 완벽한 서치 능력을 아시냐, 아시겠냐고요.
僕 らの恋を知るといい。
幸せよ届け。
이 병신이 도발을 하건 말건 상관없죠. 저는 저의 플레이를 이어갈 거기 때문이죠. 다음 턴 용기사 아일라 개같이. 아, 요런 거를 내도 이제 전 상관이 없어요. 얼쿠야.
私、強くならなきゃ。
로마로니아가 벌써 나와? 야, 그러면 이거 인피니트 플레임 드래곤한테 성... 야, 발음 되잖아 이거. 맞지? 야, 너 좆됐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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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발리면 어떡하냐?
落 雷は落雷より早く。手早く済まそう。
아,
ドラゴンさん、
드래곤상! 지금, 지금 이 필드를 막을 수 있겠어요, 자네가? 많이 힘들겠죠? 로마로니아가 버티고 있죠? 힘들죠? 막을 수 없죠? 나는 무적이죠?
一緒にやってあげますね。
얼씨구. 아!
幸せになるん だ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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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지만 로마로니아 남았죠?
致し方なし。退路なし。
진포 써야겠지?
倫理の消え。
아, 쓰란다고 진짜 쓰냐?
イクマンの魂を君に捧げるよ。
最後の務めさ。
아니에요. 제가 언제 졌어요? 저는 진 적 없어요.
雷を捧げ。
왔다. 야, 왔다, 왔다, 왔다요. 야, 이거 왔다요. 아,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무슨 소리예요? 제가 티엔님한테 진 적이 있다니. 야, 너 끝났어. 이거 어떡하냐, 미안해서. 야, 인피니트 플레임 드래곤한테 지금 발린 거 보이지?
流水の 軟弱。
아님, 아님. 레지로 자르는 그런 판단 상당히 하수거든요.
我が定め、切っ先にて。
아프긴 한데.
雷を捧げ。
荒野に創造のハサミを入れる。
この地に浄化を。
叩いて伸ばして明日 を作る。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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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레티카 내고 했어야지, 병신 새끼야! 아니, 진포 얻고 말고 상관없어. 지금 이게 진포가 의미가 없는 게 인피니트 플레임 드래곤 돌진이야, 이게. 얘가 돌진이라고. <laughs> 살아야 돼. 살아야 된다고. 지금 살아야 되는 게 중요한 거라.
この場に雑魚は不要。
필살이지, 이거.
ブレードツール。
ここまで。
落としてあげる。
我は何度。
滅びの光を授けよ。
그치, 그게 중요하지. 에티카가 사냐 마냐가 달라지는 거지 이게.
その魂をかけ。
어? 육, 칠.
次は何
아! 아!
僕と愛を。
一組ご案内。み、見事です。
나, 나 안 쳐맞았음. 나 수고, 수고, 수고. 나 안 쳐맞았음. 수고. 아니, 뭔 소리지, 이게. <laughs> 나 안 쳐맞았음, 씨발. 아, 내가 왜 쳐맞아. 아이, 아이, 뭔 소리야. 야, 야, 내가 친선을 안 했어, 씨발. 아이, 뭔 소리야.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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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소리야. 나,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뭔 소리예요. 아이, 그런 적 없어요. 야, 우리 새로운 컨텐츠 합시다. 맨하탄 카페. 네크로맨서 방금 그레모리 얻었죠? 예, 빛나는 종소리의 천사 예, 저장해주고요. 아이, 씨발. 뭔 일이 벌어진 거지? <laughs> 죽겠네요.
闇に溶けそうな黒。
아, 이, 이런 적이 없는데.
どうぞお覚悟を。
아, 몰라! 모른다고! 내가 왜 죽었는지 나도 몰라. 나도 내 체력이 타서 큰일 났다, 임마. 나도 내 체력이 작살이 나서 굉장히 이머전시한 상황이었다고. 알겠어? <laughs> 아이, 그러게 왜 내 명치를 쳐? 어? 사충파가 타서 큰일이 났으면 명치를 치지 말고 조금 버텨야지. 씨. 얼탱이가 없네. 망령 두 번의 레이더가 그런 욕심은 조금 삼가해 주시길 바래요. 불편하네요. 귀여운 드래곤을 상대로 그러고 싶나요? 그러시면 안 되죠. 예. 저 같은 뿌띠뿌띠한 그런 사람을 가지고 이제 뭐 레이더각을 막 노린다? 망령을 쓴다? 그러는 건 좀 아니기 때문에. 예. 예, 저, 저의 이 귀요미 안 보이시나요? 아큅? 예? 아큅 아시겠냐고요? 아큅. 가자. 자, 개빡치네. 뭐 시청자를 상대로 지는 거 그럴 수 있어요. 제가 뭐 허접은 아니기 때문에 시청자를 뭐 상대로 져준 거죠. 예.
まだまだ鈍いな。
제가 뭐 언제 또 만나겠어요, 시청자들을. 그쵸?
許さに
상당히 져준 거기 때문에, 아니, 그 점은 조금 알아두셔야 됩니다.
追い抜か れた。
뭐 찐따 같다? 아니죠, 아니죠. 제가 봐준 거죠. 음, 저는 승부를 피하지 않는 사람이기 때문에 족같네요. 아무튼 재밌었습니다. 아, 아 피곤해. 야, 왜 이렇게 찐 빠지냐? 뭐 방금 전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패배자는 말이 많죠? 아니죠, 아니죠. 저는 봐준 거죠. 나는 봐줬기 때문에 말을 할 수 있죠.
進軍せよ。
아니, 봐준 사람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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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쨌는데?
許さない。憎い。
レイコンども、ついてきな。
어, 괜찮은데. 야, 메타트론 좋다. 야, 찐 빠진다. 야, 찐 빠져. 힘들어. 야, 요거 하고, 야, 요거 하고 방종하자. 야, 그게 좋겠다. 괜찮죠? 아주 합리적인 판단 같은데? 현명한 선택 같은데요? 나, 나 굉장히 지금 힘들거든요. 방금 전에 웅케님한테 지고 조금 멘탈이 갈렸어요, 솔직히. 이걸 왜 져? 이런 느낌이죠. 인피니트 플레임 드래곤이 눈앞이었는데
この手のひらはお前の箱庭。
현타가 진하게 왔어요. 예. 현타요, 현타. 현자 타임 아실라나?
悪しきよ、燃えよ、正されよ。
예, 한마디로 힘들다 이거예요.
息を潜めて。
뒤질 것 같아요, 지금.
我が翼進めたい。
ついてこーい。
怒りなさい。
지을 걸 인플드 가격? 아니, 내 손에 인플드가 있었다니까? 그 아름다움을 내가 보여주고 싶었는데 인플드, 아니, 로마로니아가 인플드를 발라줬다니까? 돌진 필살이 발렸었다니까? 너를 죽일 생각이었어. 근데 그걸 왜 맞지 않는 거지? 양심이 없군. 얌전히 죽었을 것이지. 너무 막말하고 있나? 아, 무슨 필드 정리를 해 내가. 아니, 인플드에 로마로니아가 발렸는데 필드를 생각해? 일단 펌핑해야지. 다 죽일 생각하고 있었어. 근데 까고 보니까 그 루나시님의 말이 맞았더라고. 필드를 정리했어야 했어. 티아메트 마거나 못 집었음, 못 집었음.
아, 집었으면 좀 살았는데 그 다음에 이제 개같이 뻥뻥뻥 나왔을 것 같았는데
お時間いただき恐縮です。
もうやだ。
조금 아깝다 싶어요. 이길 수 있, 진짜 이길 수 있어서 그래서 지금 천삼 찌가, 진하게 오는 거야. 아, 그거 완전 어, 보여주면은 존나 이쁠 것 같았는데 어? 다시 보기. <clears throat> 자, 다시 보기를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조금 살짝쿵 이쁘장하게 뭐야 홍보 잠깐 하겠습니다. 자, 자 블러퍼의 요 생방송 채널에 들어가시면은 자, <clears throat> 자 유튜브 투게더가 있거든요. 그래서 유튜브를 눌러줍니다. 콕 눌러주면 어이쿠 세상에 블러퍼의 유튜브가 나오잖아. 여기에 다시 보기가 있구나. 옳다구나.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laughs> 아니, 투게더 하고 있어. 신카드 지금 올리고 있음. 요거 방송 끝나면 올릴 거임.
つわものです。
네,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업로드 속도 느리지 않... 아이, 빨라 빨라 빨라. 존나 빠름 엘티임. 예. 게다가 딱 보시면은 여기에 물음표 있거든요. 여기 물음표, 지금 말하고 있는 물음표, 요거 딱 누르시면은 그것도 들어갈 수 있다. 요걸로도 들어올 수 있다. 예, 블러퍼 여기 공인인증 딱 보이시죠? 공인인증. 국가공인이야 이거. 국가공인. 예. 사단법인 아니죠. 예, 싸지 아닙니다. 딱 이렇게 홍보해주면 얼마나 좋아. 아, 그거는 안 지웠어요. 님들, 아니, 지운 건 살짝 있음. 어떤 걸 지웠냐면 제가 욕, 진짜 심한 욕.
きらめく白銀がみん なを導きます。
진짜 심한 욕. 그걸 좀 지웠음. 트위치 닉네임에 일 왜 넣은 거냐고요? 보여줄까? 일 왜 넣은 건지 지금 보여줌. 지금 루즈하니까 제가 보여드림. 여기 보시면은 제 프로필 설정이 있거든요. 여기에서 불일러퍼잖아요.
これで決めます。
여기에서 블러퍼라고 딱 적잖아요.
踏み出す一歩を支えます。
그런 다음에 변경 내용 저장을 합니다. 음, 이용할 수가 없대요. 누가 이용하고 있는 거예요, 블-, 블러퍼를. 혹은 이용을 했다가 지운 거임.
あがい てみせる。
그럼 육 개월 뒤에 이걸 해야 돼요. 또 요것도 한번 해봅니다.
我の復活を望 む。
비 일 유 에프 에프 이 알. 사용할 수 없는 아이디라 나와요. 누가 사용하다가 지운 거임 이거.
良き道を。
예. 그래서 바꿀 수가 없음.
我は何度でも。
아이고. 정보창에 블러퍼인 이유를 적어놓으라고요? 그것도 맞겠는데 너무 너무 나의 이 블러퍼인 이유를 안, 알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뭐가 터졌냐 근데? 에밀리아 금기된 부활, 금지된 부활, 죽음의 메탈 연주자. 아하.
나의 이 존재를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많나봐. 아, 특, 절대 그런 거 아니에요. 절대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런 착각은 좀 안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いい骨だし。
世界は
어, 내가 뭐 특별하다니 뭐 그런 건 아니지.
こっちだぞ。許さない。
루루나이 태우는 판단? 어, 괜찮은 것 같은데 나는? 음... 루루나이를 왜 버리냐고? 다음 턴에 그레모리 직소잖아. 그럼 시체이드라로 정리를 하게.
有望魂、有望魂発見です。
근데 만약에 여기서 루루나, 아니 그 그레모리 타면은 조금
影より早 く。あんたのことは
気になりますね。
諦めません。憎い、憎い。
오오오오오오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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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판단? 방금 보였어요? 확정 무작위 오 데미지? 지금 확정 오 데미지 보셨어요? 방금 전에? 실력 보셨냐고요 방금 전에? 로로로 해가지고 정리하는 거 보셨어요? 이 판단, 이 판단, 이것이 그랜드 마스터, 그랜드 마스터, 예? 겨드랑이 그랜드 마스터. 이 지금 판단을 아시겠냐고. 그레모리, 그레모리를 조금 생각한 긴 세치가 사령술 구니까 구 코스트 그대로 돌려봤죠. 그리고 난 다음에 밀티오 뻥. 아시겠어요? 이 두려움을 아시겠냐고. 상당히 상당하죠? 무작위로 몇 개를 파괴하는 욕이 있을 텐데, 그치? 이런 씹. 야, 빅불 누가 말했어?
もう帰るよ。
하지만 저에게는 원한 이게 있죠? 직소됐죠?
あなたの頑張り、届いちゃった。
하데스 십. 푸딩, 푸딩!
プリン、プリン、プリンにしてやるの。
푸딩 이시테아이루! 푸딩!
プリンにしてやるの。
삭!
ルナのために、お願い。
我の復活を望んだ。
보케보케! 저희 귀여운 기분을 아시겠어요?
嬉しい。
그렇지! 역겹, 아, 무슨 소리예요? 전혀 역겹지 않아요. 얼마나 귀엽습니까? 저희 감미로운 목소리 얼마나 좋아요.
내가 요거 지금 크게 봤거든. 다음 턴에 무조건 얘 끝남. 근데 잠깐만. 야, 야, 빅토리 블레이드 잠깐만. 이 새끼 왜 효과 있냐? 아! 전장에 있는 동안. 아, 전장에 있는 동안이구나, 이거. 아, 고유 효과네. 죽여야 했는데, 이거.
俺は絶対騎士になる。
満ちた世界は今日でかつえる。
야, 근데 이거 필드한테는 안 묻혀주는데? 잠깐만, 뭐야. 내 리더 및 내 추종자 모두와 내 전장에 소환된 추종자 모두에게 입는 피해 마이너스 삼이잖아.
最後にサービス。
근데 왜 자기, 왜 리더한테는 적용됨, 이게? 버그 아님, 이거? 잠깐만.
もっとプリンを食べたかった。
뭔가 잘못됐는데?
俺が倒れては。
降伏します。
리더한테 부여하는 건 그대로 있는 거야, 이게? 뭐야, 버그 아님?